요세키님,
김풍? 어디 잘 봐.
규리 여신,
잘할 수 있겠지?
백호로로,
이왕 온 김에 1등하고 가겠습니다.
윤풍.
윤풍천국이 되지 않을까.
내 이름은 김풍, 야매 요리사다. 본캐는 웹툰 작가였으나 펜을 놓고 칼을 잡은 지 어언 13년. 심지어 누군가는 나를 진짜 셰프로 알고 있다. 하지만 언젠가부터 번아웃이 왔다. 어쩌면 지금은 나의 후계자를 찾아야 할 때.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.
시끄러!
이거 셰프님들이 안 그러거든요.
네, 뭔가 그냥 이상한 느낌이에요. 이상해.
요리를 막 집에서 연습해본다? 셰프님들이에요?
아니, 그게 저렇게 화낼 일이에요?
아이, 씨발 힘드네.
<laughs> 잘했어!
너무 힘들어요, 이 프로그램!
잘했어! <laughs> 지상 최대 야매 요리사 오디션 지금 시작합니다.